블레이드가 잔재 쓰는 것보다 그냥 국민 쓰는 게 디피에스가 더 높다는 소리가 있더라고. 한번 체크 좀 해보자. 일 분만, 어차피 블레이드는 딜사이클 똑같으니까 일 분만. 각성기 X 각각의 삼 회씩 쳐볼게요. 이상하다. 이번 판은 왠지 크리가 잘, 터, 잘 터지는 것 같은 느낌인데. 양로 끊기 전에 모르겠어. 블레이드 완전히 크리율이 문제라. 처음 거 디피에스 천이백칠십만. 이거는 크리, 중간부터 크리티컬이 잘 안 나왔어. 이 회차 천삼백, 오사일, 삼삼팔. 어디 보자. 이게 천사백이십일 점 이구삼. 점점 오르네. 크리티컬 버스에 얼마나 크리 잘 터지냐에 따라 다르니까. 일단 최고가 천사백 정도. 원슈 기에 저아. 이게 운영 아니야. 운영 방식은 진짜 불편하네 이거. 일단은 처음에 한번 해본 거야. 일일칠, 일일칠이사 공칠 공칠공. 야, 지금 딜사이클이 그 뿌띠 버스트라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. 어, 지금 아, 뭐 기존의 버스트도 실전딜은 실전딜에서 날아갔으니까. 일, 이, 육, 칠, 삼, 공, 이. 이거 반복, 이렇게 반복인데 이 사이클이 지금 딱 이렇게 나오거든? 이 사이클 이렇게 나오고 얘가 지금 잘 터, 잘 터진 게 삼 회차인데 기존 잔재 일 사이클하고 최저점 사이클하고 거의 비슷하긴 하네? 근데 이거 똑같이 크리 잘 터져도 한 이 정도니까 이거를 국민을 잔재처럼 운영해보자 한번. 난 오히려 잘 나온다면 이쪽에서 잘 나올 것 같은데? 그냥 사이클에 막힘이 없으니까? 이게 좀 말이 안 돼. 이게?
첫 타에 버스트 크리가 안 터지니까 이게 이렇게 날아가는구나. 이게 천이백. 차라리 국민잔재 이렇게 아츠, 아츠 맞춰서 움직이는 것보다는 그냥 잔재처럼 그냥 운영하는 게 훨씬 디피에스가 잘 나오고, 고점이란 게 버스트가 딜이 잘 터지면은, 아니 버스트가 크리가 잘 터지면 그게 고점이 돼버렸거든? 여기서 삼 회, 삼 회차, 그 다음에 여기 일 회차. 이게 버스트의 치적이 잘 터져갖고 비교하면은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언저리가 차이 나네. 둘 다 치적 잘 터졌을 때 국민잔재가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. 그러면은 잔 일 세팅 원슈 얘기 아 잔재 일. 처음 거 이번 거는 예눈 페널티하고가 너무 많이 터져갖고 치적 안 터지고 천사백만 이 회차 일칠, 일칠팔 공이육. 잔일이 센 거는 다 알고 있어. 그 잔, 결국은 버스트빨이야 이게. 천이백 이렇게 나오는데, 전체적으로 보면은 잔일 세팅이 데미지 고점을 보기 좋은데, 얘도 결국은 버스트에 치면 안 터지면은 디피에스가 날아가고, 이번에 잔 삼하고 잔 일하고 격차가 좀 많이 줄긴 줄었는데 저점 보완이 된 것 같다. 원슈는 이게 지금 기존의 원슈 기저 잔 아 일 세팅이 저점이 보완됐고, 이쪽은 고점이 어느 정도 확보됐고, 국민 같은 경우는 아예 못 다루는 게 아니야. 국민잔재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의 그 블레이드대로 아츠의 스킬을 최대한 박아놓고, 쓸 수 있는 스킬 박아놓고, 그 다음에 말 앱소버 보이드 같다, 채우는 형식 같다 한번 해봤는데 이건 디피에스 오히려 떨어져. 대신 그냥 마구잡이 잔재처럼 운영하는 게 오히려 딜이 더 세. 근데 다들 그렇게 차이가 없어. 지금 기존 이거 세팅 기준, 원슈 기저 잔하 일 기준으로 했을 때 국민의 잔재처럼 굴리니까 사 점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고, 이쪽은 지금 원슈 기의 저 아 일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언저리, 그 다음에 잔일 세팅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언저리밖에 차이가 안 나. 여기서 내가 그 노수차 잔재로 간다? 노수차 잔재? 원기 예 저 아 삼 잔 일, 원기 예 저 잔 삼 아 일 둘이 한번 해보면은 조금 많이 빡빡하다. 약간 그 안 굴러가는 자동차를 굴리는 것 같아. 천사백팔십만 일사팔 일사팔삼팔 이오육. 아, 이거는 버스트 올노클이다. <laughs> 와, 아마도 올 노클일 것 같은데? 아, 버스트 노클일 땐 디피에스 날아가네. 아, 평균값은 확실히 높은데 노스차 잔재 아들의 아들 일로 뺀 거 많으면 많을수록 디피에스가 날아간다는 게 아까보다 더 안 나오긴 하네. 일단은 이 회차 천이백팔십일 사칠공, 아, 천이백, 천삼백, 천삼백, 칠칠이 점 구구이 이렇게 좀 쭉 봤는데 지금 상황 잠깐 요약을 해보면은 측정 결과에서 잔재 삼 같은 경우는 천이백만, 그러니까 잔재, 기존의 잔재 삼 세팅, 원슈 기저 잔 삼, 아, 일 세팅 같은 경우는 최고점이 천사백만까지 뜨긴 떠. 그래서 이번에 사람들이 한번 생각하는 국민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좀 더 디피에스 낮아. 이거 같은 경우는 아츠에 블리츠 어스까지 받, 어스 버스트까지 받고 다시 말 쓰고 앱스더 보이드 갔다 차징하는 건데 이건 디피에스 오히려 낮고 그냥 나는 버프 생각 안 쓰고 그냥 돌리는 게 오히려 더 세, 이게. 여기다 잔 일 세팅 같은 경우는 이번에 패치를 먹어서 이제 잔 세팅, 잔 삼 세팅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나긴 안 나는데 크리티컬 안정성 생각하면은 오히려 이쪽이 더 나을지도 모르겠다. 그 다음에 노스차 잔재 같은 경우 지금 한번 쳐봤는데 이거는 버스트가 너무 노크리야. 얘는 그나마 크리가 떠서 오히려 고점이 더 높게 나오긴 했는데 아래 같은 경우는 너무 노크리 떠갖고 얘는 오히려 디버프로 가져가. 노스차 잔재할 때 잔삼 아이를 할 거면 그냥 블레이드는 기본처럼 슈차 채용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그다음에 노스차를 할 거면 차라리 잔 일 세팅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. 이거는 아드레 삼 때문에 크리티컬이 좀 보정이 되니까. 거기다가 이제 같은 치적 버프 있는 딜러 가져가면은 이쪽이 기대감은 높아. 왜냐면 이쪽이 버스트가 지금 육천까지 또 버스트가 육천까지 뜨고 이게 버스트가 오천칠백. 노스차 세팅 가면 이제 버스트 데미지를 봐야 전체적인 데미지가 보이는데 위에 깬 버스트가 육천까지 뜨고 아래 거 버스트 오천칠백이니까 생각할 거보다 노스차 잔재가 훨씬 나아. 버스트 의존율이 너무 세갖고 근데 결과적으로 뭘 해도 위아래 오 퍼센트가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그냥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될 것 같아. 오히려 지금 최고점은 노스차 잔재 일이고 근데 너무 답답하고 어, 한다면은 쾌적하게 좀 할 거면 슈차 나온 잔일 세팅이 훨씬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쳐봤는데 결국 고점 보려면 버스트를 가야 돼. 올 노클 했는데도 천만 뜨고 준수하게 치면 천오백에서 천사백만 정도 뜨는데 지금 잔재가 최고점이 천사백만이란 말이지. 그 평균적으로 천이백, 천삼백 언저리에서 놀고 있고, 그 다음에 국민 세팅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게 비비긴 해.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차이긴 하는데 비비긴 비벼. 근데 편의성이나 진짜 딜 같은 건 생각하면은 오히려 그냥 슈차를 넣고 잔재를 넣는 편이 훨씬 더 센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스차 같은 경우는 한 방 한 방이 진짜 세긴 세. 버스트가 잔재 세팅에서 육천, 여기 슈차 있는 거에서 오천구백이었잖아.
그 다음에 잔재 삼에서도 오천칠백, 여긴 오천이백 이렇게 차이 나는 거 보니까 단발단발해서 세. 근데 결과적으로는 다 지금 버스트 크리율이야. 결국 이것도 대부분 차이 뭐냐면은 크리율이 제일 커. 그냥 한방 데미지를 비교하는 게 낫지. 어쨌든 잔재가 뿌띠 정급각인이라는 게 인정하기 싫지만 오 퍼센트 언제 그렇게 차이 안 나는 거 보니까 아드보다도 효율이 안 좋은 것 같기도 해. 뭐 그래도 잔재 쓰는 게 편의성이나 데미지나 조금 더 근소하게나마 앞서니까 잔재 각인은 쓰겠다만, 확실히 잔재 삼하고 잔재 일 정도는 이제 좀 더 고려해봐야겠다. 음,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잔재 삼을 쓰는 게 추후도 지금도 괜찮을 것 같다.